안녕하세요. 오늘은 글랜필드에 위치하고 있는 라이트 처치에 왔습니다. 라이트 처치에 방문했을 때 마침 주일 예배를 드리고 계셨는데 입구에서부터 참 따뜻한 교회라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즐거움이 넘치는 가족 같은 교회였어요. 목사님께서 통기타 하나로 찬양을 이끌어 가시는데요. 듣기만 해도 눈물이 날 것 같은 은혜가 넘치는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이 팀들은 각 교회를 좀 다니시면서 음향을 좀 돌봐주시고 여러 가지 조언하시는 분인데 잠깐 좀 인사하시겠습니까?
저희는 LoveU, 예수님의 사랑으로 여러분을 사랑합니다라는 그 의미에서 저희가 작년부터 뮤지컬이나 여러 가지 문화예술 혹은 교회를 돕고자 하는 그런 부분에 저희가 힘써오고 있는데요. 이번에 올해 초에 저희가 그런 음향 세미나를 진행을 하면서 각 교회들이 음향에 대해서 도움이 많이 필요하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저희가 마음을 써주시는 두 분 형제님과 함께 저희가 이런 사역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저희가 음향에 대해서 뭐가 필요할지 그리고 어떤 도움이 필요할지도 물론 이 영상에 담으려고 하지만 동시에 사실은 그 내부에는 좀 교회들을 찾아다니면서 그 각자의 각 교회에서 뭔가 마음에 품고 소망하고 있는 비전들을 또 이 영상에 담으면서 이 오클랜드에서 계시는 여러 가지 하나님의 사랑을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계시는 여러 그런 목사님들과 성도님들을 조금이라도 격려해보고자 하는 의미에서 저희가 이렇게 와 있거든요. 그래서 환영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한 촬영을 허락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같이 관심 가져주시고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저희 오늘 이제 글랜필드에 위치한 라이트 처치 왔는데 다들 너무 환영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기분이 좋았고, 이 교회가 이렇게 엄청나게 큰 교회는 아니어서 저희가 혹시라도 음향적으로 궁금하신 거라든지 어떤 배치라든지에 대해서 그리고 항상 골치 아프셨던 일들이 있으셨다면 그런 것들에 관해서 아마 여쭤볼 것 같고 일단은 그렇습니다. 네.
여기 교회에서 어떤 음향 시스템을 사용하는지는 들으셨나요?
아직은 들은 바는 없는데 일단 봐서는 그냥 스피커 두 개로 이제 메인 스피커를 사용을 하고 계시고 목사님이 이제 모니터 스피커 하나를 사용을 하시고 계신 것 같은데 버스킹용 앰프 겸 스피커를 사용을 하시고 계신 것 같아서 저런 것도 이제 확실하게 연결이 되어 있는지, 그리고 이제 디지털 믹서, portable 믹서를 사용을 하고 계셔가지고 이런 소형 교회에 너무 딱 알맞는 그런 믹서를 사용하고 있는 것 같아서 그런 점들을 보면서 왜 이게 이런 사이즈에서 알맞는지 그런 것들을 조금 얘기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하고 싶어요.
알겠습니다. 또 가보시죠.
<laughs> 네. 네, 디지털 믹서는 아닌 것 같아요. 아마 아날로그 믹서면서 이제 portable인 모델 같은데 처음 봅니다. 처음 보고 저게 이게 볼까? 오, 신기하다. 오, 되게 신기하네요. 이 믹서를 스피커 뒤에다가 이렇게 박을 수도 있나 봐요. 박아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약간 굉장히 협소한 장소에서 공간 활용을 잘할 수 있게 이렇게 박을 수 있는 틀이 있습니다. 이렇게 슬롯이 있고 저 <laughs> 믹서를 이렇게 박을 수 있게. 그래서 혹시라도 만약에 스피커를 하나를 쓰게 된다, 아니면은 야외에서 믹서를 놓을 데가 딱히 없다, 그러면 여기다가 박고 사용을 하는 것도 가능해서, 오, 되게 처음 신기한 믹서다.
신기하네요. 이게 많이 쓰는 그런 믹서 중에 하나인가요?
일단 브랜드 같은 경우는 되게 브랜드는 그래도 꽤 익숙하긴 한데 처음 봐요. 저는 많이 쓰는 모델은 아닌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이 믹서랑 저 스피커들이랑 무조건 이제 세트인 것 같아서 그것도 되게 신기합니다. 그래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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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하시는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목사님이 기타 하나 가지고 연결해서 쓰시는 것 같아요. 그죠?
맞아요, 맞습니다. 기타에 바로 연결을 해서 사용하고 계시고, 마이크 사용하고 계시고, 모니터가 이거를 빼나 보다. 그리고 믹서에서 모니터를 빼셔서 이제 여기 이 큐브 버스킹용 앰프로 쓰시는 것 같아요. 이런, 네.
이게 뭐 지금 연결되고 이런 거는 지금 다 잘, 이 공간에서 사용하시기에는 지금 세팅이 잘 되어 있는 건가요?
아, 네. 일단은 모든 이제 오디오 장비의 입력 단자에는 얼만큼 큰, 그러니까 엄청나게 큰 신호가 들어가는지 아니면 엄청 조그만 신호가 들어가는지, 예를 들면 마이크에서 바로 나오는 그런 신호가 이제 엄청나게 작은 신호고, 이런 키보드 아니면은 어쿠스틱 기타 아니면 이런 저런 믹서에서 나오는 이런 소리들의 크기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마이크 레벨보다 훨씬 이제 큰 상태인데, 지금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인풋에 인풋에 이제 어떤 신호가 들어가냐를 이제 보여주는 그 플릭 버튼이 있어요. 근데 이제 이게 지금 instrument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이게 잘 돼 있네요.
아, 마이크로 안 돼 있고.
그래서 이렇게 잘 돼 있습니다. 만약에 이게 마이크로 되어 있으면은 아, 굉장히 작은 소리가 이 인풋으로 들어오는구나 하고 여기에서 볼륨을 엄청나게 크게 올려버립니다. 근데 이제 믹서에서 나오는 소리들은 대체적으로 마이크 소리보다는 굉장히 큰 소리들이기 때문에 마이크로 넘기고 크게 올리는 순간 이제 이 스피커가 파손이 될 가능성도 있고 아니면 엄청나게 큰 소리를 낼 가능성이 있어서 세팅이 잘 돼 있습니다.
경험한 일들이라서.
예배를 마치고 함께 모여 음식을 나누고 교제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음향 체크를 해볼게요.
너무 맛있지? 너도 해볼래?
<laughs>
어? 소리가 점점 좋아지고 있어요. 소리가 조금씩 더 좋아지고 있어요. 아, 잘 갔다.
목사님, 마이크 이제 위치 같은 경우는 최대한 밑으로 이렇게 놓고 사용하시는 편이신가요?
일단 몰라요.
조금 멀리? 아, 조금 더 가까이 할 수 있으면은 피드백이 안 날 수 있거든요.
어떻게 해야 될지 알려줘요. 가까이 하게 한번. 아, 목에 마이크 입에 가까이.
그래서 네, 좀 더 입에 가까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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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래서
뭐 여기는 특별히 뭐 맞출 건 없죠, 그죠?
맞출 수 있는 게 한번 그래도 보긴 하겠는데, 네, 한번 보겠습니다.
네네. 그리고 이제 지금 훨씬 낫다.
그래요.
모든 두려움 벗으리고. 아, 각도.
네, 각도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뭔가를 하나, 그 방석 같은 거?
네, 제 핸드폰으로 일단 하긴 했는데 <laughs> 일단은 보고
주의 공감. 하나, 둘, 셋. 오, 훨씬 잘 들리네.
최대한 귀에다가, 네, 지금 이 정도.
이게 각도가 크게 중요하군요. 하나, 둘, 셋. 이거 훨씬 낫습니다.
네, 그리고 마이크도 최대한 가까이 붙여주시면은 확실히 크게 나와서, 네.
하나, 둘, 셋. 그러면, 네, 그러면 EQ나 마이크의 위치는 이렇게 하면 됩니까?
아, 이 스피커의 위치 같은 경우에는 뭐 이 마이크가 피드백이 나거나 하셨던 적이 있으신가요?
네네.
딱히 없어요.
아니요.
제가 한번
제가 한번 볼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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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이런 스피커의 이 위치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앞으로 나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럼 한번 좀 조정해 볼까요?
왜냐하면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목사님은 지금 이거 하고 있는데 목사님이랑 놀자고?
그거를
여기 수 있을게요?
하나, 둘, 셋.
네네네.
아니야, 잘 안 들려요.
잘 안 들리시죠?
네, 잘 안 들려요.
근데 확실히 이게 있으니까 훨씬 낫다.
조금 더, 네, 네.
근데 확실히 예전에는 음향이 그냥 조금 이렇게 직선으로 나가는 느낌이었으면은 지금 이렇게 서라운드로 이렇게 퍼지는 것 같아요.
아, 네네. 아, 그런 느낌으로.
지금이 더 좋아요. 이렇게
알겠습니다.
One, two.
조금 소리가 퍼져요, 잘.
그러면, 네, 네, 그래요.
근데 이게 소리가 쭉 빠지니까 훨씬 낫네.
네.
됐어요. 일단은.
아, 오케이, 오케이.
네네네. 그게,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렇게 세팅해서 쓰면 됩니까?
이렇게 세팅하셔 쓰셔도 되는데, 이제 모니터가 안 되시니까, 안 들리시니까, 스피커가 하나 더 있으시거나 그러시는 건 없으시죠?
네. 네.
하나 더 살까요?
아, 아니요.
근데 지금은 오히려, 형제 일로 와볼래요?
이전. 네.
네. 한번 해보실래요?
네. 하나, 둘, 셋. 훨씬 나은데? 옛날보다 더 나아요, 이게.
옛날보다.
같이 불러볼까요? 주의 뜻. 주의 뜻 하늘보다 높고 바다보다 깊고 신실하시네.
마이크에 조금 더 가까이, 네,
이거 훨 나아요.
훨씬 크시죠?
나는 나은데?
네. 저도.
나는 오히려 여기서는 모니터
네.
근데 여기 안 들려도 괜찮죠?
없어도 이게 네, 괜찮은데?
저도 괜찮았어요.
여기 모니터 없어도 되겠는데?
네.
이게 소리가 쭉 빠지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네. 네.
주의 뜻 하늘보다 높고 바다보다 깊고
신실하시네.
형제 마이크를 좀 가까이 대라고 얘기를 좀 해주세요.
더 가까이요? 이렇게?
아, 그러니까 여기 더 가까이 대래요.
네, 가까이 되면 비슷해요. 이제 아예 약간 이 정도?
아예.
이 정도? 손가락 두 개 정도?
지금 이렇게 돼요?
네, 그렇게 되겠네요.
이 정도요?
네.
그렇게 가까이 대고 한번 가볼게요. 둘, 셋. 주의 뜻 하늘보다 높고.
기타에서도
네, 네, 아, 맞아요. 픽업 돼 있어요. 네, 네,
픽업이랑 마이크 사이 이거 조절할 수도 있고
Blend.
네, 네, 네.
EQ도 조절할 수 있고 너가 한번 만져보고.
라이브 같은 경우에는 사실 무조건 피드백이 나면은 일단 예배에 방해가 되니까 그냥 무조건 픽업으로 가는 게 베스트긴 하거든요.
픽업으로.
그래서 근데 뭐 소리를 마이크를 넣으신 거를 무조건 선호를 하신다라고 하면 조금, 아니, 그러면은 완전 픽업으로 넣으시는 게 이제 피드백이 안 나는데, 노치 같은 경우는 피드백이 지금 나지 않아서 사실 끄셔도 돼요.
아니요, 그렇진 않아요. 이게 노치는.
그래서 한 번만 다시 한번 해주시겠어요?
아, 오케이. 한번 가볼게요.
네.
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오, 이렇게 좋아질 수가 있구나.
네.
그렇죠. 이 깊이감이 확실히 이렇게 가는 것 같아요, 소리.
박시원 너무 좋지?
뭔가 풍부해졌어요.
네, 진짜 풍부해요.
오, 이게
일단은 네,
그전에는 이렇게
이렇게 써야 되는 거였군.
몰랐는데.
제가
<laughs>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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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우리가 잘 찍을게요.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이 스피커가 뒤에 있으면은 마이크랑 피드백이 나니까 이제 앞에 이 정도로 놓으면은 제일 좋고요.
네. 그렇죠.
그리고 이렇게 멀리서 하면은 피드백이 나고 소리가 이상하거든요. 이렇게 가까이서 하면은 확실히 소리가 커지니까 네, 무조건 가까이서 해주시고 이게 조금 불편하시다 그러면 아예 붙이셔도
항상 가까이.
아예 그냥 붙여도 되는
돼요. 아예 붙이셔도 상관없어요. 볼륨도 12시로 하고 마스터를 조금 줄였어요. 그래서 네.
아, 그래서 더 줄이고 싶으면 약간만 줄여라.
네. 그래서 지금 거의 다 진짜 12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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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2시. 보컬 같은 경우는 이제 로우를 조금 깎고 이제 기타 소리는 이미 픽업 자체가 소리가 너무 좋아가지고 사실 만질 게 없어서 그냥 볼륨만 올린 상태고요.
야, 근데 별로 만진 게 없는데 소리가 왜 갑자기 좋아졌죠?
마이크를 가까이 대서 얘가 이제 각도가 나와서 원래는 이 상태에서 놨을 때 소리가 잘 나려면은 소리를 굉장히 키워야 되고 얘가 여기를 막고 이제 막 안 들리니까 더 키워야 되고 그러면 더 커지고 그러는데 최대한 소리를 작게 하면서 잘 들리게 하려면은 이거를 귀에다가 바로 에임을 해야 되거든요.
반사되고,
네.
그리고 이게 좀 그 각도를
네, 각도도 무조건 이제 귀에다가 귀로 바로 갈 수 있게.
딱,
그럼 이제 볼륨을 최대한 크게 키우지 않으면서 최대한 이제 많이 귀로 들어가니까 이제 피드백에 도움이 되고, 그리고 피드백이 난다 싶으시면은 그냥 모니터 조금 줄이시고.
나이스. 알겠습니다. 아, 근데 이렇게 놓으면 피드백 안 날 것 같아요.
네. 안 날 것 같습니다. 안 날 것 같아요.
Thank you.
네.
So good.
됐습니다. 네.
예.
성량이 엄청 크셔가지고 피드백이 절대 안 날 것 같아요. 피드백이 안 될 것, 절대 안 날 것 같아요.
<laughs> 오케이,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다음 주에. 네, 반갑습니다. 글랜필드에 위치하고 있는 라이트 교회 박성훈 목사라고 합니다. 저희 교회는 교회 이름에 이렇게 교회 비전 다 들어있거든요. LIGHT 이렇게 돼 있어서 Lordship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만 주인 되시는 교회 되고 싶어서 그렇게 지었고요. I는 inspiration 해서 예배의 감격을 좀 풍성하게 누리는 교회 되고 싶다. G가 가스펠도 되고 generation도 됩니다. 그래서 복음을 우리가 중점적으로 교육하고 누리는 교회, 그리고 이 다음 세대를 좀 살리고 싶고, 그리고 hope, transformation. 모든 교회들이 다 비슷하게 가지고 있는 비전이겠지만 저희가 그 L이라는 정말 예수님만 주인 되시는, 사람이 주인 되지 않는, 그래서 누구든지 와서도 예수님 바라보고 그 안에서 편하게 풍성하게 은혜 받고 돌아가는 교회 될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그 라이트 교회가 세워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만나게 돼서 반갑고요. 오늘 와주신 LoveU 팀에게도 정말 감사합니다.